선사와 화주는 공생관계입니다. 그러나 누군가는 우위를 점하게 되죠. 선사에게 지난 10년여 기간은 치킨게임으로 어려운 시기였습니다. 이 시기 우리의 한진해운이 파산했고 일본은 자국의 선사 세 곳의 컨테이너 사업부를 합쳐서 ON이라는 선사를 탄생시켰습니다. 반면 화주는 그 기간 동안 해상운임을 상대적으로 저렴하게 제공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2020년 중국의 중추절 연휴가 시작되는 시점부터 컨테이너 운송시장은 공급자 우위의 시장으로 변모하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의 소비가 늘어나면서 중국발 화물은 급격히 증가하는데 선사의 공급은 그 수요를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선사는 유례가 없는 호황을 누리고 있는데 반해 화주는 부족한 공급으로 급격하게 상승한 운임을 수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수요와 공급의 법칙은 해상 컨테이너 운송시장에도 예외 없이 적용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현재 해상 컨테이너 운임이 왜 이렇게 상승했을까요? 그리고 empty 컨테이너의 공급이 어떤 이유로 이렇게까지 원활하지 못한 것일까요? 2020년 우리는 평년보다 잦은 태풍을 경험합니다. 태풍이 발생되면 선박은 예정된 항구로의 입항과 입항 후 화물의 선적과 양하를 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선적되어야 할 화물의 선적 지연과 도착해야 할 화물의 도착 지연으로 이어집니다. 아울러 선박은 화물이 적재된 컨테이너만을 운송하는 게 아니라 깡통이라고 하는 empty 컨테이너를 선적해서 필요로 하는 국가에 재배치하는 일도 합니다. 그러나 태풍으로 인해 화물이 적재된 컨테이너의 국가 간 이동과 화물을 적출한 empty 컨테이너의 국가 간 재배치가 순조롭지 못했습니다. 이러한 영향으로 empty 컨테이너를 필요로 하는 국가의 수출자는 선적을 원하는 시점에 empty 컨테이너를 공급받지 못해서 또 한 번의 선적 지연을 경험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미국 시장의 영향입니다. 블랙 프라이데이와 크리스마스로 소비재의 수요가 늘어나는 시기가 연말입니다. 그래서 전통적으로 연말은 운송시장에 있어 성수기에 속하는데 여기에 코로나의 발병으로 진단키트, 소독제 등 코로나 관련 아이템의 증가와 집에 머무는 시간이 늘어남에 따라 미국 소비자의 소비재 구입 욕구가 상승되었습니다. 미국 시장으로 공급되는 이러한 아이템을 생산하는 국가는 대부분 중국이며 한국도 속해 있습니다. 선사가 증가한 물동량을 수용하기 위해 선박을 미주 노선에 추가 투입하면서 미국 항구의 화물 적체 현상은 두드러지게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선박이 항구의 외항에 대기하는 시간이 늘어났고 컨테이너 터미널은 화물 처리 속도가 현저히 줄어들었으며 컨테이너 샤시의 부족으로 미국 내륙 운송 또한 지연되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면 미국으로 향한 컨테이너를 다시 한국이나 중국으로 재배치하는 것도 원활하지 못하며 자연스럽게 empty 컨테이너의 부족 현상으로 이어집니다. 어쨌든 이렇게 화물 수요가 늘어났으니 선사는 미주 노선의 해상운임을 어느 때보다 급격하게 상승시켰습니다. 상식적으로 받아들일 수 없을 정도의 운임 상승이었지만 선사가 제공하는 선박의 space와 컨테이너가 부족했기에 화주 입장에서는 수용하고 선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나마도 선적했다면 다행이고 많은 화주들이 원하는 시점에 선적을 할 수 없었습니다. 참고로 선사가 제시하는 수입지에서의 demurrage와 detention free time 역시 어느 때보다 짧게 제시됩니다. 이유는 수입지에 도착한 컨테이너가 컨테이너 야드에서 조속히 반출되어 화물 적출 후 반납이 빠른 시간 이내에 이루어져야 선사는 다른 화주에게 empty 컨테이너를 임대하고 현재의 높은 운임을 청구하여 수익을 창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한국발 컨테이너 화물의 해상 운임은 상대적으로 중국발 화물의 운임보다 낮습니다. 그 의미는 물동량이 많아질 때 외국 원양선사는 한국으로 할당된 선박의 space를 중국으로 할당할 확률이 높다는 뜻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미국으로 향하는 화물의 급격한 증가는 2020년 9월 중국 중추절 연휴를 앞둔 시점부터 시작된 것 같습니다. 이익을 추구하는 외국 원양선사는 선박의 space를 중국으로 많이 할당하기 시작했고 그만큼 한국발 화물의 선적 space는 줄어들었습니다. 결과적으로 공급이 줄어드니 한국발 화물의 해상운임은 자연스럽게 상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원양 서비스하는 국적선사는 반드시 확보하고 있어야 할 것입니다. 아울러 미국으로 향하는 화물의 증가로 미국향 해상운임이 상승된 상황에서 선사는 다른 노선의 선박 일부를 미주 노선에 투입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인도 노선을 서비스하는 일부 선박을 미주 노선에 배치하면서 인도 노선의 공급이 줄어들었고 이것은 인도로 향하는 화물의 해상운임 상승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도미노 현상처럼 베트남향 화물 등 동남아 해상운임에도 엄청난 상승을 이끌어냈습니다. 지난 10년 동안의 치킨게임에서 생존한 선사에게는 호황이지만 화주에게는 적응하기 힘든 상황입니다. 선사는 물동량이 많다고 해서 다른 노선의 선박과 유휴 선박을 무조건적으로 계속 투입하지 않습니다. 지금의 공급자 우위 시장을 유지하기 위해서 선박의 space 공급을 조절하기 때문에 과거와 같은 시장으로의 복귀는 한동안 어려울 수 있을 것입니다. 아무쪼록 현장에서 업무하시는 실무자분들이 이 상황을 잘 극복하셨으면 합니다. 오늘도 도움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질문이 있으면 댓글로 문의해주세요. 지금까지 edutradehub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